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대한민국은 치열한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서로를 미워하고 분내며 말의 칼을 들고 혀의 칼날을 갈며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언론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며 악플을 달고 다른 사람이 죽기까지 분탕질하며 이간질하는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말의 칼을 들고 싸우는 어리석은 자리에 서지 않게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대한민국이 권력의 칼을 들고 색깔 논쟁을 벌이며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내가 옳으냐 네가 옳으냐 이념 싸움을 하며 자신의 이념이 옳다고 자신의 논리가 맞다고 치열한 칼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이여, 헛되고 헛된 칼싸움을 내려놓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하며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헛된 논쟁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며 엎드리기 원합니다.